성령이 우리에게 오신 목적에 대해서 자세히 성경에 기록해놨어. 속지 말라고. 신비주의나 이단들에 속지 말라고. 자, 요한복음 14장 26절을 보시겠습니다. 요한복음 14장 26절 한번 찾아보세요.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예수님 이름으로 하나님께서 보내실 성령, 그가 너에게 모든 것을 뭐하라고? 가르치고 내가 너에게 말한 모든 것을 뭐하리라? 생각나게 하리라. 아, 3년 6개월 동안 예수님에게 배웠던 그 말씀을 머리가 나빠서 기억을 못하는 것이 아니라 영적인 세계, 진리의 세계, 복음의 세계, 구원의 세계는 인간 힘으로 안 되니까, 들려지고 믿어지고 확신하지 못하니까 하나님의 세계, 하나님의 문화, 하늘에서 성령을 보내주실 것인데 그 성령이 3년 6개월 동안 가르친 거 다 잊어버린 줄 알았더니 그 배운 그 말씀을 뭐하리라? 생각나게 하리라. 그러니까 예수님에 대해서 성령이 생각나게 하리라 이러네. 그렇지요? 근데 진짜로 성령이 오시면 이게 아니고 어떻게 하신다는 거예요? 복음을 생각나게 하리라. 자, 그 다음 또 볼까요? 15장 26절에 26절 내가 아버지께로부터 너에게 보낼 보혜사 곧 아버지께로부터 나오는 성령 은사가 아니야. 진리의 성령이 오실 때에 그가 나를 증언할 것이요. 그래서 아, 하나님이 보내신 성령이 임하면 그 성령이 예수님에 대해서 소개할 거다. 예수님이 어떤 분인가를 소개할 거야. 성령이 오시면 한국 사람들처럼 넘어지고 자빠지고 방언하고 예언하고 환상을 보고 입신하고 꿈을 꾸고 이거 하는 게 아니고 예수님에 대해서 알려줄 거다. 그래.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이렇게 자세히 기록해 놨을까요? 속은 거야, 이단들한테. 근데 더 볼까요? 또 요한복음 16장 7절에 자, 아주 자세하게 예수님에 대해서 소개를 해주신대. 누가? 성령이. 자, 어떻게 소개하는가 볼까요? 요한복음 16장 7절에 그러하나 내가 너에게 실상을 말하노니 내가 떠나가는 것이 너에게 유익이라. 예수님이 너희들을 떠나가는 것이 너에게 유익이야. 내가 떠나가지 아니하면, 보세요, 보혜사가 너에게로 오시지 아니할 것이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반드시 떠나가야지 예수님의 이름으로 하나님께서 보혜사를 보내주셔. 그 다음 보세요. 내가 떠나가 너희 유익이라. 내가 떠나가지 아니하면 보혜사가 너에게로 오시지 아니할 것이 가면 내가 그를 너희에게로 보내리니. 예수님이 승천하셔서 하늘 영광 보좌 우편 앉으신 순간 제자들에게, 예수 믿는 사람에게 성령을 보내주실 것인데, 성령이 오신 목적, 성령이 오셔서 뭘 알려주느냐? 8절 아주 중요한 말이에요. 그가 와서, 성령이 오셔서 은사를 터뜨릴 것이니라 그러잖아요. 그가 와서 첫째, 죄에 대하여, 둘째, 의에 대하여, 셋째, 심판에 대하여 세상을 책망한단 말은 번역이 잘못됐습니다. 책망이 아니고 잘못된 개념을 올바르게 고쳐줄 것이니라. 잘못 알고 있는 것들을 바로 잡아줄 거야. 이렇게. 자, 그럼 성령이 오시기 전에 제자들과 유대인과 한국 사람들과 신비주의와 모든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모든 인간은 죄에 대한 개념, 의에 대한 개념, 심판에 대한 개념을 오해를 알고 잘못 알고 있을 거야. 이래. 근데 성령 오시면 뭐예요? 이빨 교정하듯이 반듯하게 덧니를 교정해서 목사 이빨처럼 이렇게 해줄 것이니라. 여러분의 잘못된 신앙들을 올바로 딱 바로 잡아줄 것입니다. 어떻게 잡아주냐? 첫째, 죄에 대하여. 그러면 이제 성령 오시기 전에, 여러분들처럼 구원받기 전에, 성령 세례 거듭나기 전에 여러분들은 이렇게 설교를 들었고 이렇게 신앙생활을 했어. 20, 30년 동안. 어떻게? 죄에 대하여. 그럼 죄에 대한 개념이 뭐냐? 죄인이 어떻게 되냐? 율법을 범하면 죄인, 그 말이야. 이거는 자연인은 교회 다니던 목사가 됐든 신학자가 됐든 누가 됐든 간에 딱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성령이 오시지 않고 예수 믿는 자에게는 죄에 대한 개념을, 죄, 율법을 지키지 않는 건 죄. 구원받지 않으면 어찌면 누구 안 알려줘도 죄, 그럼 뭐예요? 율법을 지키지 않는 것. 그래서 그러면은 의에 대하여 뭐냐? 그러면 율법을 지키는 것. 아, 죄에 대한 정의가 율법을 지키냐 안 지키냐에 따라서 죄인들을 의인되는 기준이구나, 이게 율법이. 그러면은 의인이 되려면 어떻게 한다는 거예요? 율법을 지키고 선하게 살고 회개하고 눈물을 주고 자백해서 죄를 뉘우치고 돌이켜서 내가 율법의 요구를 만족시키면 내가 뭐가 되는 거예요? 의인. 그 얘기지 뭐.
심판에 대하려면 그러죠. 심판. 심판은 누가 심판받아요? 율법을 범하니까 죄이니까 죄를 지니까 심판받아 지옥 가. 그래서 난 죄 때문에 지옥 갈 것 같아. 다 이러리라. 다시 목사가 됐든 신학자가 됐든 교수가 됐든 성경을 100독, 200독, 300독 했든 구원받지 못한 모든 자연인은 탁 태어나는 순간 세 가지의 개념, 잘못된 개념을 가지고 살아갈 것입니다. 죄가 뭐예요? 율법을 범한 거. 의가 뭐예요? 율법을 지키는 거. 그래서 구원받으려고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고 두려고 떨림으로 구원을 이루고 내 육체를 쳐서 복종시키고, 왜? 율법의 요구를 내가 이루어야 되니까. 그러니까 구원의 주체가 이 사람 누구에 드는 거예요? 나에게. 내가 회개했냐 안 했냐, 죄를 뉘우쳤냐 안 뉘우쳤냐, 율법을 지켰냐 안 지켰냐, 전부 다 구원의 길이 나한테 있는 거야. 누구를 만나기 전까지? 아, 예수님이 아니고 누구? 성령님이 임하기 전까지. 그러니까 방언하고 예언하고 하는 이런 사람들 구원받지 못한 이유가 너무 명쾌하잖아. 그건 성령 세례가 아니고 성령 은사도 아닐지 몰라. 그 다음에 그러면 반대로 성령이 오시기 전에 네가 그랬다면 베드로, 요한, 야고보 모든 제자들까지 그랬다니까. 구약 성경을 다 외워버린 사람들도 그랬다니까. 근데 성령이 임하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 그 다음 읽어봐. 죄에 대하려면 저희가 나를 믿지 아니하며. 죄에 대한 개념이 바뀌었네? 죄가 뭐냐? 예수 안 믿는 것. 그러네. 그럼 의는 뭐냐? 너희들과 예수님과 헤어지는 것. 너희들은 땅에 있고 나는 하늘나라고 하고, 무슨 말? 예수님 죽으셨다가 부활해서 하늘 영광 보좌 우편에 앉을 거야. 이걸 그렇게 말해서 이걸 해석하는 사람이 누가 있겠어요? 성령 오시기 전까지는. 어떻게 이혼하는 것을 의라고 그래? 원래 율법을 범한 지키는 것이 의인이고 안 지키면 죄인데, 예수님이 죽으셨다가 부활해서 승천해서 제자들과 헤어져야지 이게 의래. 그럼 헤어져서 어떻다는 말이냐? 대제사장이 되신 예수님께서 예수 믿는 사람에게 죄인을 의인이라고 해주실 거야. 그걸 의라 그랬어요. 이건 하나님의 의예요? 믿음으로 말미암는 의예요? 그리스도의 의예요?
아, 부활을 믿는 게 의인이 의구나 이게. 세 번째, 심판에 대하면, 심판에 대해 잘못 알았어요. 율법을 범하니까 죄인이 되니까 죄인은 심판받고 지옥 가. 그래서 율법주의, 신비주의자들은 지옥에 대한 공포가 안 사라지는 거잖아요. 그런데 성령이 임하면, 성령이 너에게 임하면 심판받지 않아. 신기하죠, 이게. 성령이 임하면 너 죄 문제 해결됐으니까 심판받지 않아. 성령을 받으면, 근데 율법주의, 신비주의, 심판에 대한 두려움 안 가지고 있는 사람 어디 가겠어? 그러니까 구원받은 사람이 아니야. 목사님, 이제서 뭔가, 예? 구슬도 서말이라고 깨어지네 그래. 그것이 구원이야. 그런데 심판에 대하면은 예수님 직접 말씀하셨어. 성령 오시면 심판에 대해 개념을 바꿔주는데 이 세상 임금이 심판을 받았다 그래. 이 세상 임금은 사단이에요. 사단이 하는 역할이 뭐냐? 죄를 지면은 하나님 앞에 율법으로 참소해서 또 죄를 지었으니까 지옥 가. 이게 사망, 지옥으로 끌고 가는 존재가 있는데 그것이 사단이 하는 역할이에요. 근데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사망 권세 잡은 자 사단을 깨버렸어요. 이겨버렸어요. 부활하심을 이겼잖아요. 그러니까 예수 믿으면 사망의 문제가 해결되니까 아, 심판받지 않고 사망당가지고 영생 얻는구나. 영생의 확신을 가져다 줄 누구냐? 성령님 하는 일이에요.